엄마TV 다이어트 캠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이팅해서 기초체력도 키우고 다이어트 정체기도 극복하십시오. 화이팅! 자, 레터럴 스텝 and 로우 삼십 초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발 하나를 대각선 뒤쪽으로 빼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가슴과 등의 군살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to find the loudest seas.
바로 스쿼트 삼십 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허벅지 군살과 뱃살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운동 진행할 때 무릎과 발끝이 동일한 방향으로 나가도록 진행합니다. 무릎이 안으로 모이게 되면 우리 회원님들 무릎이 아플 수 있습니다. 김선생 우리 이쁜이들 아픈 거 딱 싫습니다. 아프지 않게 발끝과 무릎 방향 맞춰줍니다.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바로 자, 이번엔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칼로리 소모를 더 높여보겠습니다. 슬로우 버피테스트 사십 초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자, 먹는 건 쉽지만 빼는 거 어렵습니다. 오늘 먹은 만큼 엄마티비와 함께 열심히 운동합니다. 우리 회원님들 엄마티비 정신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김선생 나쁜 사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회원님들이 야식 먹을 시 김선생 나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바로 제자리 뛰기 십오 초 들어갑니다. 우리 회원님들 화이팅 합니다. 김선생이 우리 회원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자, 오 초씩 들어갑니다. 자, 빠르게 호흡 회복합니다. 본 조교의 눈을 마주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 레터럴 스텝 and 리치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다리 하나 옆으로 빼면서 자신의 복숭아뼈를 손으로 터치해줍니다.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손 만세 해줍니다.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우리 회원님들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제자리 뛰기 십오 초 바로 들어갑니다. 자, 팔을 빠르게 저으면 다리가 알아서 빨라집니다. 우리 형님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바로 찰스 힘냅니다. 다음 동작은 플랭크 슬랩 사십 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자, 팔 하나로 어깨를 터치하면서 운동 진행합니다. 처음에 쉬워 보여도 시간이 지날수록 어깨 근육이 버텨주는 힘과 날개뼈 주변 견갑대의 안정성을 기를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골반이 최대한 좌우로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도 컨트롤 해줍니다. 우리 지금처럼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우리 회원님의 모습을 거울 앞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자, 십오 초 제자리 뛰기 시작! 자, 우리 회원님들 찰스 잘하고 있습니다. 찰스 정신 차립니다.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 아름다움 포기하지 않는 자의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스쿼트 삼십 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본인이 앉을 수 있는 만큼만 정확하게 앉았다가 마지막에 엉덩이 괄약근까지 확실하게 수축해줍니다. 자, 찰스 자세 아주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바로 자, 제자리뛰기 바로 출발! 자, 찰스가 우리 회원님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같이 힘을 냅니다. 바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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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은 하이니잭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마찬가지로 사십 초 진행합니다. 손 좌우로 벌렸다가 허벅지 밑으로 박수 쳐줍니다. 마지막에 상체도 살짝 숙여주시면 복부의 뱃살까지 뺄 수 있습니다. 자, 허벅지와 뱃살을 한 번에 제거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끝까지 힘을 냅니다.
바로 자, 제자리 뛰기 십오 초 시작. 포기하지 않는다면 분명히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오 초 휴식. 우리 몸은 우리 노력 앞에 분명히 무릎 꿇을 겁니다. 자, 토터치 런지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마찬가지로 사십 초 진행합니다. 발 하나를 사이드로 빼면서 손으로 발가락을 터치해줍니다. 상체는 살짝 숙여줘도 상관없습니다. 다리는 앞다리와 뒷다리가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도록 구부려줍니다. 무릎이 안 좋은 회원님들은 가동범위 줄여서 진행합니다. 런지가 어려우면 스쿼트로 대체해도 상관없습니다. 김선생이 우리 회원님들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 제자리 뛰기 시작. 자, 찰스 어제 먹은 치킨 생각하면서 끝까지 해냅니다. 치킨 먹을 땐 맛있습니까? 찰스 귀 엽니다. 귀 막지 않습니다. 자, 바로 자, 우리 구독자분들 거의 다 와 갑니다. 조금만 힘냅니다. 자, 암워킹 준비 시작. 자, 암워킹 사십 초. 자, 우리 회원님들 찰스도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찰스의 저 말가면 안에 흐르는 땀을 우리 회원님들 생각하면서 같이 힘을 냅니다. 벌써 세 개 왔습니다. 자, 포기하고 싶으면 오늘 내가 먹었던 음식들 생각합니다. 내가 오늘 먹은 음식 생각하면 난 지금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자, 바로 자, 제자리 뛰기 십오 초 시작합니다. 자, 찰스 화이팅! 자, 찰스 좋습니다. 지금처럼 엄마TV 정신으로 끝까지 나아갑니다. 바로 오 초 휴식 들어갑니다. 자, 끝이 보입니다. 자, 토터치 킥 들어갑니다. 사십 초 들어갑니다.
자, 다리 쭉 뻗어서 무릎 구부러지지 않도록 진행합니다. 상체도 같이 숙여주시면 뱃살과 허벅지살 모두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허벅지 군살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 이 동작 많이 많이 합니다. 살이 안 빠지거나 다이어트 정체기 때문에 고민이거나 기초 근력을 키우고 싶고 기초 체력을 키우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 추천합니다. 자, 바로, 자, 바로 제자리 뜁니다. 우리 회원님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김선생님 눈에 우리 회원님들 아름다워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자, 오 초씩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슬로우 버피테스트 한 세트 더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자, 마찬가지로 소리 최대한 나지 않도록 진행하고 마지막에 만세 해줍니다. 자, 올라왔을 때 시선 정면 쳐다봅니다. 우리 회원님들 지금 숨이 차고 포기하고 싶은 만큼 내 심폐지구력은 강해지고 있고 내 체지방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회원님의 노력 김선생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노력에 꼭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겁니다. 자, 바로 자, 제자리 뛰기 들어갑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 이제 마지막 운동 하나 남았습니다. 화이팅 합니다. 자, 오 초씩 들어갑니다. 빠르게 호흡 회복합니다. 자, 마지막 마운틴 클라이머 사십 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자, 무릎을 가슴으로 올려 차면서 호흡을 후 하고 내뱉습니다. 뱃살아 빠져라 외치면서 진행합니다. 배고파도 나와있는 나의 뱃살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찰스 화이팅 합니다. 자, 무릎 정확하게 가슴까지 올려 찹니다. 자, 마지막 운동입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자, 찰스 일어납니다. 정신 차립니다. 스트레칭 남았습니다. 자, 어깨 등 스트레칭부터 들어갑니다. 십오 초 진행합니다.
Memories Out too hard
등을 쭉 늘리면서 내 날개뼈 사이가 멀어지도록 스트레칭합니다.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바로 다음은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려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Didn't know that yet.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는 범위까지 내려가서 호흡하면서 몸의 긴장감을 빼줍니다.
Gotta find it first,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자, 바로 다음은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오른쪽부터 들어갑니다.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자, 중심 잡기가 힘든 분들은 집에서 의자나 집에 있는 가구 잡고 진행합니다. 벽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바로 반대 들어갑니다. 바로 마지막으로 옆구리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오른쪽 손바닥은 몸 안쪽을 보도록 진행합니다. 갈비뼈와 골반의 간격이 늘어나도록 늘려줍니다. 스트레칭 하는 동안 계속 호흡합니다.
I remember
바로 반대 들어갑니다.
memories die out.
호흡하면서 몸의 긴장 계속해서 빼줍니다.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
바로 오늘 끝까지 따라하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찰스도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워지기 위해 십오 분 동안 노력한 우리 회원님들 김선생이 진심으로 칭찬합니다. 분명 오늘보다 내일 더 아름다워져 있을 우리 회원님 김선생 항상 응원하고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찰스도 우리 회원님들 응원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납니다. 내일 또 만납니다. 안녕.
to leave. I'm in a tropic.
찰스 안녕.